콩천님 취미가 있어요? 배그요. 문 앞에 사람? 에? 엥? 사람이 있었다고요? 철창 나온 문? 잠수인 것 같다고요? 야, 저. 어디 집, 어디 집, 어디 집? 집 말해봐, 집 말해봐, 집. 나 물 좀 마시자, 잠깐만. 아! 아이! 씨발 깜짝이야! 아이, 씨발 깜짝이야! 이런 평지에 분명 누군가 있기 마련인데. 야, 이 개새끼야! 야! 헤이, 불타는 밤? 아니 스트리머가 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 개새끼. 뒤지실? 어? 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새끼 누구 쏘고 있었어? 기다려, 여기 템 있고, 여기 템. 어! 야, 이 개새끼야! 어, 이 새끼 나 가만 안 두네, 씨발! 어딨어? 아우!
나 생각해서 일찍 일찍 좀 다녀주라. 사랑은 바라지도 않는다. 나 심심하다 진짜.
아, 나한테 하는 말이야? 나한테 하는 말이야? 방송 일찍 켜달라고? 자, top 6입니다, 여러분. 어차피 애들은 내가 여기 있는지 몰라요. 왜냐? 저쪽은 저기 불바다인데 여기서 내가 뭐 이러고 있는데 누가 알겠습니까? 자, 자세를 똑바로 놨습니다. 어, 씨발, 저 새끼 뭐야?
저기 차가 있군요. 저기 있습니다. 저기 있습니다. 상대편은 저기 있습니다. 아, 씨발. 아, 씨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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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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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